이제 아예 그 짐승들의 똥을 너희 얼굴에 갖다 쳐바를 것이다. 사람이 말이죠, 살다 살다 많은 일들을 겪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만은 진짜 겪지 말아야 될 일 중에 하나가 힘써 키운 자식에게 배반당하고 서름받고 가슴 못 박히는 이것만큼은 진짜 당해서 안 될 일이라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예를 들어서 손에 못이 박이도록 정말 피땀 흘려 애들을 잘 키워가지고 훌륭한 사람 만들어 놨는데 나중에 이제 부모를 아주 우습게 봐버리고, 심지어 어떤 얘기는 화상 입은 엄마가 그렇게 아이를 열심히 잘 키워가지고 좋은 데 장가 보내고 했는데 어느 날 찾아가니까 사람들이 누구냐 물으니까 이 아들이 그저 우리 이웃집 여자라고, 우리 집 식모 살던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대요. 예. 물론 이게 지나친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갈갈이 찢어지는 고통이죠. 그런데 이 엄청난 인간의 고통보다 더 아픈 고통을 겪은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정말 오랜 세월 동안 다루시고 만지시고 인도하시고 복을 주시고 피눈물로 다스려 오셨어요. 왜냐하면은 이 백성만 사랑한 게 아니고 이 백성을 통해서 온 세계 열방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 백성을 장자, 맏아들로 키웠습니다. 근데 이 맏아들이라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애를 먹이는지 하나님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하나님께서 하다 하다 안 돼. 이 민족과 백성이 그렇게 말 안 듣고 죄 짓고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하니까 이제 하나님이 지쳐가지고 쭉 이제 힘이 빠지셔서 얘들아, 얘들아, 내가 너희 백성들을 너희를 얼마나 내가 사랑한지 아냐? 라고 묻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끝나자마자 이구동성으로 아니 하나님이 언제 우리 사랑했습니까? 뭘 사랑했다고 그래요? 라고 파락 덤비듭니다. 여러분요, 진짜 청천벽력입니다. 아까 사람의 예로 말했지만은 자식이 부모한테, 그 고생했던 부모한테 부모님이 얘들아 우리가 너를 참 사랑했니라 하면은 갑자기 눈을 부릅뜨고 엄마 아버지 뭐 우리 사랑했습니까? 뭐 사랑이 뭐 있는데요? 라고 덤벼들 때 그 부모의 억장이 어떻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백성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어떻게? 라고 딱 악다구니하고 덤비듭니다.
하나님이 기가 막히셔가지고, 얘들아 봐라, 종도 주인을 공경하고 자식도 아버지를 공경할 줄 아는데 너희는 어떻게 돼가지고 너희를 만들고 인도한 이 나를 그렇게 멸시하고 공경하지 않냐라고 힘 빠져 다시 말씀하니까, 그 말씀 끝나자마자 또 딱 얼굴을 갖다 대고, 우리가 언제 멸시했습니까? 우리가 언제 공경했습니까? 할 거 다 했는데요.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한번 물어보자. 너희가 내게 예배할 때 내가 예물을 가져오지 않냐? 짐승을 가지고 올 때 전부 눈 먼 거, 병든 거, 못 쉬는 거, 값도 나가지 않는 막 그냥 버려야 될 짐승을 끌고 와가지고 이걸 갖다가 내게 예물이라고 놓고 그렇게 내 눈 속이고 가장하지 않았냐? 차라리 예배하지 못하고로 이 성전문을 누가 닫아줬으면 좋겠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면요, 누가 저 예배당 문을, 성전문을 확 닫아보라, 막 꼴도 보기 싫다 이거죠. 그러면서 너희가 정의와 공의, 바로 그 내 말을 안 들었으니까 이제는 방법이 없다. 지금까지 너희들에게 준 모든 복이 이제 화로 바뀌고 저주로 바뀔 것이다. 뿐만 아니라 나의 분노를 너희뿐 아니고 너희 자손 대대로 내가 분노할 것이다. 너희들이 내한테 와가지고 뭐 제사한다, 예배드린다, 짐승을 잡고 하지만 그 전부 다 병든 짐승, 더러운 것, 써도 못하는 것, 이제 아예 그 짐승의 똥을 너희 얼굴에 갖다 쳐바를 것이다. 여러분요, 역사상 유례없는 분노의 말씀이 오직 오직 분노했으면요, 그 짐승의 똥을 너희들 얼굴에 갖다가 쳐바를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입술에 완전히 막 의가 없고 화평과 정직으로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마음을 떠나게 했으니까 이제 너희들도 그 길을 떠나서 이제 아픔의 길, 어둠의 길로 갈 것이다. 너희가 이러고도 이렇게 지금 잘못해놓고도 지금 내 앞에 와가지고 막 울고 막 기도하는 척하고 회개하는 척하고 온갖 종교의식을 다 하지만 이거는 안다. 전부 다 가식이고 거짓은 알고 있다. 너희들은 지금 사람도 속이고 나도 속이고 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앞으로 뭐 어떤 종교의식도 예배도 안 받는다. 예물 돌아보도 않을 것이다. 난 쳐다보도 않는다 하고 딱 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거 어쩐 말씀입니까? 우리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했는 게 얼마인데, 얼마나 잘해왔는데 이게 무슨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하고 또 덤벼듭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괴롭혔습니까? 우리 하나님 괴롭힌 적 없습니다. 이게 뻔뻔스럽게 여지가 없습니다. 사람도 이쯤 되면 화날 텐데요. 어떻겠습니까? 전능한 하나님 앞에 이들이 이렇게 아주 교활하게 덤벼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분노가 극에 달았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끝장났다. 이제 드디어 이제 너희들은 우린 다 죽었다 싶은데, 하나님은 언제나 그랬어요. 언제나 진노 중에, 최악의 상황 속에 항상 그 사랑이 남아 계셔가지고요. 뭔가 소망과 어떤 기대의 빛을 절대 놓치지 않으세요. 살짝 비춰주십니다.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노 중에라도 내가 사자를, 나의 심부름꾼을 너에게 보내줄 텐데 그가 너희가 어쩌면 살 길을 준비할 것이다 라고 하는 캄캄한 흑암 중에 소망의 빛, 그 절망과 지옥 같은 골짜기 속에서도 살아날 수 있는 바늘구멍만한 빛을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자, 그런즉 내게 돌아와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겠다. 얼마나 놀라운 역전 드라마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까지 언제 사랑했습니까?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언제 우리가 더 더러운 걸 줬습니까? 다 해놓고도 안 했다고 빠락빠락 덤벼드는 이 철면피 같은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그래도 마지막 또 말씀합니다. 그런즉 이제 내게로 돌아와라. 좀 돌아와라. 그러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찬스, 어쩌면 마지막 카드를 주십니다. 자, 그러면요, 이쯤 되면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왜 은혜입니까? 하고 해야 될 텐데, 이게 또 아니, 어떻게 해야지 돌아가는 겁니까? 아니, 우리 보고 돌아오라 그러시는데, 아니, 어떻게 해야 돌아가는 겁니까? 전혀 돌아갈 마음이 없는 자들의 물음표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최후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거를 얼마나 도둑질 많이 했냐. 마땅히 바쳐야 될 것을 바치지 아니하고 너가 다 떼먹고, 십일조도 떼먹고 예물 떼먹고 다 떼먹겠냐. 그러니까 또 그럽니다. 언제 우리가 하나님 걸 떼먹었습니까? 야, 저는요, 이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좀 화가 납니다. 아니, 일반 사람들도 자기 부모 앞에 이렇게까지 빠락빠락 끝까지 덤벼들면요, 그냥 귀통베기를 팍 때리고 그냥 막 박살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끝까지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 도둑질했습니까? 언제 떼먹었습니까? 라고 딱 고개 덤벼듭니다. 하나님께서요, 너가 십일조도 떼먹고 봉헌할 예물도 떼먹고 다 떼먹었잖냐? 뭐 형식만 갖추고 떼먹었잖냐? 그러면서 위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만군의 하나님 내가 말한다. 너희 십일조와 예물을 진짜 온전하게 한번 바쳐봐라. 그러면 내가 하늘 창고에 쌓고 너희가 막 넘치도록 붓지 아니한가 한번 봐라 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받으면서 십일조 많이 하면 하늘 창고에 가득 쌓아가지고 뭐 쌓을 곳이 없도록 하나님이 부어주신다 하더라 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물론 그것도 맞긴 맞겠죠. 그러나 오늘 이 흐름을 보면요, 지금 여기서 하나님께서 너희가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않나 봐라, 이 말씀은 쌓을 곳이 많도록 부어주겠다는 사랑의 말씀보다는 흐름을 볼 때 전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지 아니하고 도둑질하고 떼먹는 이들에게 분노하셔가지고 너 그러고도 한다 하냐, 만약 해봐라, 옳게 해봐라, 옳게 하면은 쌓을 곳이 없도록 그냥 부어줄 텐데 이 바보 맹추들아 라고 하는 진노의 꾸중인지도 몰라요. 물론 말씀은 다양한 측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뛰어, 아까 말씀대로 한 바퀴 굴러서 하나님께서 온 인류에게 너희가 온전한 십일조와 하나님 앞에 헌신과 충성을 다하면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겠다는 뜻도 계시겠죠. 그러나 오늘 처음부터 지금까지 바락바락 덤벼들고 거짓말하고, 온갖 변명 다 대고, 그러고도 또 얼굴에 철판을 깔고 언제 언제 내가 그러십니까? 라고 덤비는 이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뭡니까? 안 했잖아. 너희들 다 떼먹었잖아. 도둑질했잖아. 도둑질한 너희들한테 지금 길을 가르치는 거야. 이렇게 말씀을 우리가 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또 말씀합니다. 너희가 완악한 말로 왜 그렇게 나를 대적하냐 하니까 <laughs> 아니 정신을 못 차렸어요. 또 우리가 언제 완악한 말로 하나님께 대적했습니까? 라고 또 덤벼듭니다. 하나님께서 그 엄청난 그들의 패역의 분노를 맞받아쳐서 그들에게 파리채로 파리 잡듯 딱 때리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 아니하시고 이제 마음을 돌리십니다. 마음을 돌리십니다. 아마 저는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돌리시는 마음 과정에 아마 우시지 않았을까. 자식에게 버림받을 정도의 이 고통을 받는 아버지의 마음이 눈물 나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그때 언제 너희가 돌이키면 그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몇몇 사람이겠죠. 이야기를 서로 서로 하나님 사랑해야 되겠다. 우리 잘못했다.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의와 진리와 공평과 정의로 살자라고 피차 말하는 그 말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분명히 들으시고 바로 그들 이름을 하나님 앞에 놓여 있는 기념책, 생명책에 적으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수많은 이들이 덤벼들고 언제 언제 그랬어요 라고 해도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그들과 동화되지 아니하고 요즘 말하면 이 악한 세대에 물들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피차 이야기를 주님이 들으시고 그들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셨더라. 아까도 잠깐 말씀했습니다마는 우리 하나님은 최악의 절망 중에서도 우리에게 소망의 끈을 놓지 아니하시고 최악의 범죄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끊임없는 돌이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그 돌이키는 자들의 피차 소리를 들으시고 기념책에 기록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오늘 이 폐역의 시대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결론 지어집니다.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우리에게 보내줄 텐데 그가 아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아들에게 돌이키게 하리라. 그게 마지막 길입니다. 이제 마지막 길. 이제 서로 돌이켜 이제 돌아와라. 만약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 와서 저주로 이 땅을 칠까 하노라. 우리 인류 역사상 제일 무서운 말씀입니다. 저주로 칠까 하노라. 저주로. 그리고는 아마 하나님이 지팡이를 들고 계시다면 이 지팡이로 지축이 흔들리듯이 쿵 하고 치시면서 온 세상이 쩌렁쩌렁 울리면서 드디어 역사의 문이 닫혀버립니다. 창세로부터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시고 그 많은 세월을 끌고 오셨던 그 역사시대, 그 많은 왕정시대, 그 많은 선지자의 시대가 쭉 흘러와서 어쩌면 한 번이라도 돌이켜 하나님 앞에 올 수 있는 그날을 기대했는데 마지막까지 안 되니까 하나님이 마지막 역사의 문을 딱 걸어 잠궈 버립니다. 이제는 더 이상 너희들하고 거래하지 않겠다. 더 이상 상대하지 않겠다. 이제 너희들끼리 알아서 잘 해봐라. 이런 마음으로 딱 닫아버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저주로 칠까 하노라 땅 쳤지만은 아까 말씀대로 한 가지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선지자를 보낼 텐데 그게 성경에는 엘리야로 되어 있습니다만 나중에 아마도 이 새롭게 우리에게 보낼 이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시 한번 이 죄악에 가득 찬 땅을 살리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그 은혜가 주어지는데, 그 기회가 우리가 눈을 뜨면 이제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시는데, 그래도 깨닫지 못하면 저주로 칠까 하노라. 이걸로 끝났으면 얼마나 비극이겠습니까? 너무나 감사하게도 역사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엄청난 저주의 판결 속에서 긍휼의 하나님 은혜가 함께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이 모든 저주를 다 풀어주시고 생명의 길 주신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 너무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고 너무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